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사는 사십 대 후반 여성이고 전업주부입니다. 제가 사는 곳은 서울의 위성도시 가운데 하나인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그래서인지 소문도 무성하고 타지 사람들도 많은 그런 곳이에요. 저희는 신혼살림을 여기서 시작해서 벌써 여기서 산 지가 십육 년이 넘었네요. 저희 아이가 이제 중이니까 말이에요. 다들 그러시겠지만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니까 학원만으로는 역부족이더군요. 그래서 아파트에 저와 친한 언니들에게 물어서 인기짱인 과외 선생님을 한 명 추천받게 되었어요. 언니들 말로는 과외 받고 한 달 후면 바로 성적이 쑥쑥 오른다는 거예요. 서울 명문대 출신인데 영어 수학을 모두 과외받을 수 있고 시험 기간에는 전 과목 내신도 잡아준다는 거예요. 과외비는 좀 비쌌지만 절대 거절할 수 없는 유혹이었죠. 처음에 과외 선생님이 벨을 누르고 현관에 들어오는데 저는 무슨 외국 배우가 들어오는 줄 알았다니까요. 잘생겼다는 말은 들었지만 잘생긴 정도를 넘어섰어요. 명문대 출신의 이런 배우 뺨치는 외모로 왜 과외 선생을 할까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제 아들도 잘생긴 남자 선생님이라고 정말 좋아하더군요. 선생님은 일주일에 세 번을 방문했는데 올 때마다 아주 적극적으로 가르치고 가셔서 제가 그때부터 마음이 탁 놓였어요. 그리고 매너도 좋고 젠틀하고 친절하고 어디 한 군데 빠지는 데가 없더라고요. 세상에 뭐 이런 사람도 있구나 싶을 정도로 말이에요. 정말 딸이 있으면 사위 삼고 싶을 지경이었죠. 친한 언니 말을 들어보니까 이 과외 선생님한테 과외 한번 받아보겠다고 줄을 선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니는 우리 단지의 그 선생님의 열혈 팬맘 중 하나였죠. 이 선생이 가르치고부터는 아이 성적도 쭉 상위권을 유지하고 안정적이었으니까요. 게다가 선생님이 어찌나 상냥한지 훈남 과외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지도하고부터 아이도 안정권에 들더군요. 어디선가 읽었는데 사람은 아름다움을 본능적으로 좋아해서 미남 미녀를 보면 자기도 모르게 끌리게 되어 있고 모든 걸 용서가 가능하다 하더군요. 그래서인지 우리 아들이 선생님을 보고 있으면 친절하게 설명하시는 게 귀에 쏙쏙 들어온다 하더군요.
그런데 정말 과외를 받고 한 달 뒤에 아들 성적이 오르더군요. 어? 정말이네? 싶었죠. 어느 날 아침에 아들과 남편 출근하고 백화점 레스토랑에 점심 약속이 있어서 좀 일찍 출발해서 쇼핑을 하고 있는데 그 훈남 과외 선생님과 딱 마주쳤지 뭐예요. 어? 아유, 몰라 뵀어요. 그 대학생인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 아유, 입에 발린 말도 어찌나 예쁘게 하던지요. 점심 약속이라 머리도 풀고 좀 꾸미고 나갔는데 정말 내가 그렇게 예쁜가 싶은 게 마음이 콩닥거리더군요. 저 약속 끝나시고 태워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아파트에 수업이 있다면서 말이에요. 그렇게 돈을 많이 벌면서도 항상 걸어다니고 지하철 타고 다니고 또 그렇게 검사할 수가 없어요. 정말 딸이 있으면 딱 사위 삼고 싶었죠. 저보다 한참 어린데도 우리 세대가 좋아하던 노래를 모르는 게 없고 꼭 친구같이 대화가 막힘이 없는 거예요. 그 후로도 지나가다 몇 번을 우연히 마주치는 일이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훈남 과외 선생님은 저를 아주 눈빛이 반짝거리면서 쳐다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당황하고 가슴이 콩닥거리더군요. 이게 뭐지 싶은 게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에이, 아닐 거야. 이런 생각에 잠도 못 자겠더군요. 또 그러더니 한동안은 한 일주일은 지나쳐도 아예 아는 척도 안 하고 저를 쌩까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참 요상한 게 그때부터 제 마음이 갈피를 못 잡는 거죠. 며칠을 정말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그런데 며칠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점심 같이 드실래요? 훈남 과외 선생이 예약한 고급진 레스토랑에 갔더니 먼저 와 있었어요. 그는 아주 심각한 표정이었어요. 저 너무 힘듭니다. 저 민수 어머님 처음 뵙고 얼마나 놀랐는지요. 죽은 첫사랑이 살아온 줄 알고 그 순간 주책맞게 가슴이 방망이질을 하는 거예요. 이 남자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구나 싶고 남편에게는 미안한 마음이 정말 많았지만 모처럼 느끼는 이 설렘이 싫지 않았어요. 그 후 그 선생과 저는 가끔 동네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식사를 하곤 했어요. 그러면서 주식이나 펀드 정보나 부동산 정보도 많이 들을 수 있었죠. 선생님 말로는 자기 대학 동문인 친구가 파이낸스를 하나 운영하는데 이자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저는 선생님의 거부할 수 없는 말에 점점 빠져들었고 그때 남편 몰래 모아둔 비상금 삼천만 원 정도가 있었거든요. 그걸로 일 년만 잘 굴리면은 일억 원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솔깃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후 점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여보, 내 면도기 못 봤어? 왜 독일 출장 가서 사온 거 있잖아. 안방 욕실 선반 위에 포장지도 안 뜯은 새 걸로 그대로 두었는데 남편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귀신이 고칼 노릇이었죠. 그 후에도 집안 여기저기 남편 물건이 하나둘 사라지더군요. 남편이 아끼던 명품 넥타이도 사라지고 제가 결혼기념일에 선물한 넥타이 핀도 사라지고, 그래도 뭐 중년들 건망증이 항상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고 남편도 저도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한 언니와 백화점 쇼핑을 가기로 한 날이 있었어요. 차려입고 나왔는데 아파트 입구에 그 사람이 서 있더라고요. 어찌나 반갑던지 웃으며 달려가려는데 모퉁이 옆에 다른 여자, 그것도 저랑 가장 친한 언니가 글쎄 그 사람 팔에 매달려 서 있더라고요. 둘이 완전 몸을 감싸 안고 스킨십을 하는데 순간 너무 놀라 뒷구름질 쳐서 바로 집으로 올라왔어요. 너무 당황해서 그 뒤로는 저는 개인적인 연락을 아예 두절했어요. 어떡하든 이 남자와 엮이면은 큰일 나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외출하고 돌아와 보니 아들이 과외 선생님과 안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더군요. 아들 말로는 선생님이 자기 방이 너무 답답하다고 좀 큰 방 없냐고 해서 아들이 안방에서 하자고 했다 하더군요. 뭔가 찜찜하더라고요. 그래도 아들 성적은 꾸준히 오르니까 그거면 됐지 싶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남편은 한 주간 지방을 출장을 갔죠. 초여름이었는데 과외 선생님이 이제 안방에서 그냥 계속 수업을 하더군요. 저는 아이가 과외를 받는 동안은 거실에서 노트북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보곤 했어요. 그런데 에어컨까지 빵빵한데 과외 선생님은 덥다면서 옷을 벗고 런닝 차림으로 수업을 하고는 방문도 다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어디 시선 두기 참 민망하더라고요. 슬쩍 봤더니 어깨도 딱 벌어지고 근육질의 탄탄한 몸매라서 저도 모르게 자꾸 눈이 가긴 하더군요. 아들은 부럽다는 듯이 막 그 남자 근육을 만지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이 남자는 은근히 즐기는 것 같았어요. 제 착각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자꾸 제 관심을 끌려고 별짓을 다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과외도 없는 날인데 아이들이 학교에 등교한 후에 과외 선생님이 집에 찾아왔더라고요. 과외비가 조금 이상하게 들어왔다면서 말이죠. 그러더니 자연스럽게 안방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음료수를 들고 들어가니까 마치 자기네 안방처럼 그렇게 턱 탁자에 앉아서는 또 덥다면서 셔츠를 막 벗는 거예요. 정말 너무 놀라서 음료수를 든 쟁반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그런데 정신을 좀 차리고 가만히 보니까 글쎄 남편이 잃어버린 넥타이에 남편 넥타이 핀까지 버젓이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선생님 그 넥타이, 아 이거 이거 당신이 나한테 선물한 거잖아. 갑자기 저한테 반말을 하면서 제가 선물했다는 거예요. 순간 뭔가 이상하다 싶은 게 얘 뭐지? 싶더라고요. 그러자 갑자기 저한테 확 달려들며 저를 우리 집 안방벽에 확 밀어붙이더니 양팔을 꼼짝도 못하게 한 후에 묵직하게 저를 압박을 하며 몸으로 누르는 거예요. 너무 빼면 재미없지. 좋으면서 왜 그래? 심장이 벌렁거려서 저도 모르게 꽉 잡힌 양팔을 획 돌려서는 과외 선생님 옆구리 쪽 빈틈으로 확 피해서 거실로 막 뛰어나와 폰을 정신없이 찾는데 글쎄 제 폰이 없는 거예요. 허둥지둥 막 미친 사람처럼 찾는데 폰 찾아? 여기 이거? 제 폰을 그 남자가 글쎄 들고 있는 거예요. 어디 경찰이라도 부르려고? 근데 어쩌지? 이 넥타이 핀 전부 당신 남편 거 아니야? 당신이 나 좋다고 따라다니면서 선물한 거잖아. 와, 정말 미치겠더군요. 부드럽고 매너 좋은 자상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완전 무슨 미친 개처럼 눈알을 부라리는 거 있죠? 순간 이게 사람을 완전 잘못 봤구나, 어디서 까불어 싶은 마음이 확 들더라고요. 제가 사실 태권도 유단자예요. 결혼하고 아들 키우면서 살도 찌고 근육도 많이 약해졌지만은 제 발차기 실력 하나는 대한민국 일 등일 겁니다. 다시 거실로 달려드는 그 사내에게 전 반사적으로 왼쪽 발차기를 번쩍 확 아구창을 날려버렸어요. 그대로 바닥에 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부엌으로 달려가서 반죽용 방망이를 확 들고 다시 뛰어나와 경비실 호출기를 사정없이 눌러댔어요. 야, 너 나를 완전 물러봤지? 이게 어린 게 어디서 못돼 처먹은 것만 배워가지고 네가 무슨 선생이니? 이걸 그냥 확. 제가 막 길길이 날뛰니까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면서 아픈지 머리를 흔들어 보더니 진짜 야비하게 웃는 거예요. 아줌마 딱 걸렸어. 응? 이게 무슨 소리? 하는데 현관 초인종 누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제가 방망이를 든 채로 달려가 문을 열어주고 돌아보니까 글쎄 이 사내가 기절을 한 척하고 있는 거지 뭐예요. 아유, 이 사람이 왜 이래? 죽은 거 아니야? 그때는 제가 더 당황해서 아, 아니에요. 금방 깨어 있었다고요. 경비 아저씨는 일일구에 전화를 하고 경찰에 신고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저는 졸지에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 오봉봉한 채 서 있었고요.
병원 응급실에 이 남자는 실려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따라갔는데 경찰도 같이 왔더라고요. 응급실에 도착해서 얼마 안 있다가 이 과외 선생이 진짜 아픈 사람처럼 울먹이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경찰도 저를 이상하게 자꾸 가해자로 보는 것 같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이 과외 선생이 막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애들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학생 성적 상담한다고 방문을 했더니 아 글쎄 남편 넥타이며 핀이며 보세요. 이 면도기까지 막 주면서 해보라고 하고, 아휴, 저 아줌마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이러는 거예요. 경찰은 저를 완전히 이상한 취급하면서 저를 가해자 취급을 하고, 그러면서 저더러 과외 선생님이 신고 안 하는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선생님한테 고마워하라면서 가더군요. 야, 정말 기가 막혔어요. 아줌마, 병원비 계산 좀 부탁해. 아줌마 발차기 죽이더라야. 아, 몸보신 좀 해야겠어. 이 계좌로 한 장 보내. 정말 돌아버리겠더군요. 그제서야 제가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보통 내기가 아니구나. 내가 단단히 걸렸구나. 저는 집에 돌아와 온 집안을 대청소하고 다시 과외 선생님에게 문자로 이 시간 이후 과외는 끊는다면서 통보를 했어요. 그런데 계속 문자로 저를 유혹하는 거예요. 완전히 돌겠더군요. 다행히 남편 출장 기간이기도 했고 그런 일이 벌어진 게 낮이어서 아파트의 소문까지는 안 돌았는데 그 양심 없는 과외 선생은 계속 협박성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다시 냉정하게 생각을 했죠. 이건 상습범이다. 그래, 증거, 증거를 무조건 모으자. 그 과외 선생이 보낸 문자도 전부 캡처를 했죠. 아무튼 저는 그날 이후 온 아파트를 헤집고 다니면서 그 과외 선생에게 과외를 받은 학부모들을 만나러 다녔어요. 심각한 피해를 입은 사람들도 있고 몰래 쉬쉬하면서 화병으로 병원 신세 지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저는 직접 다 찾아다니면서 녹취를 하면서 증거를 하나둘 모았죠. 그런데 정말 과간이더군요. 이 인간은 한마디로 완전 범죄자에 가까운 카사노바에다가 꾼이더라고요. 거기다가 음흉하고 악하기까지 했어요. 잘생긴 외모로 일단 호감을 보이는 학부모에게 접근을 해서 학생 상담 핑계로 시외로 드라이브 가서 모텔도 가고, 결국 이 남자한테 넘어간 여자들은 사랑 하나만 믿고 덜컥 재산 다 털어주고 단물 쓴물 다 빨아먹고 나면은 헌신짝처럼 버림받는 거죠. 그런데 며칠 뒤에 연락이 안 되던 그 친한 언니가 글쎄 수면제를 먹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 언니는 퇴원 후 제 소식을 어디서 들었는지 저에게 먼저 좀 만나자고 연락을 해오더군요.
카페에서 만나 차를 마시는데 갑자기 언니가 울면서 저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놨어요. 과외 선생, 그 선생 정말 악마야. 나도 당했어. 돈이고 몸이고, 아휴, 나 어떡하니. 계속 돈 안 주면은 우리 남편한테 전부 말하고 사진이고 영상이고 다 보낸다는데, 아휴. 언니, 나도 하루 수십 통 협박에 회유 문자질 받아요. 언니 정신 차려요. 저는 이미 알고 있었던 바라 별로 놀라지도 않았어요. 언니는 아파트 상가에서 남편이랑 술집을 크게 운영을 했는데 이 과외 선생한테 넘어가서 남편 몰래 빚이 자그마치 일억이라고 하더군요. 남편이 이 사실을 알면 이혼은 당연하고 완전히 인생 종치는 거라고 막 우는데 더는 미뤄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 길로 당장 제가 모은 자료들 다 들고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제가 당한 일도 다 말하고 언니가 당한 일도 전부 털어놨죠. 증거와 증인은 차고 넘쳤어요. 그 인간은 바로 구속이 되었고 법원에 증거 자료를 산더미처럼 제출했습니다. 검사가 제 자료를 보더니 완전 놀라더라고요. 안타깝게도 그놈이 여자들과 관계를 맺고 협박해서 뜯어낸 돈들은 이미 모두 다 써버리고 난 뒤라 다시 돌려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와중에 모든 사실들이 밝혀져 언니는 결국 이혼을 당하고 여러 가정이 깨져버렸죠. 다행히 전 그놈과 별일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정말 저도 아차하면은 그놈한테 걸려들 뻔했잖아요. 아무리 강큰 저라지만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겠더라고요. 제가 이런데 다른 피해자들은 오죽했겠어요. 결국 그 과외 선생은 그렇게 아파트를 들었다 놨다 하고는 여러 죄가 인정되어서 칠 년형을 구형받았어요. 아유, 지금도 그때 일 생각하면 정말 아찔해요. 저희 아들은 이제 학습 습관 잘 형성해주는 학원에 다니고 있고 우리 아파트에는 어느새 개인 과외가 다 사라져버렸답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